충성 차량기술사 김창복입니다. 오늘은 HG 그랜저가 주행하다가 갑자기 그냥 시동이 꺼지면서 전원이 차단됐다. 차주가 그렇게 이야기를 하셨어요. 그래갖고 레카로 달고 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하도 여름에 날도 덥고 올리는 영상도 적고 여러분 찾아뵙는 기회가 상당히 적어졌습니다. 폭이. 근데 오늘 이게 좀 특이한 사항이라 여러분들한테 또 메시지를 하나 전달해 드릴까 하고 우리 감독님을 또 불렀어요. 이 차를 멀티로 이제 레카차 하신 분이 점프를 해도 시동이 안 걸린다. 이상하게 스파크가 그냥 강하게 나고 그렇다. 그래서 이제 저희가 한번 봤습니다. 자, 점검을 한번 같이 해보시죠. 자, 멀티미터로 먼저 자동차 배터리 전압을 한번 측정해 보겠습니다. 지금 1.264, 1.2V 정도 나옵니다. 12V가 아니라 1.2V입니다. 지금 1.2V. 이 상태에서 만약에 배터리 점프를 하게 되면 강한 스파크가 나올 수도 있고, 왜냐하면 전압이 너무 떨어져 있어요. 아무리 배터리가 굶었어도 10V 이상은 유지가 됩니다, 사실은. 근데 이 차는 특이하게 지금 1V까지 내려가 있어요. 배터리 터미널을 끊어서 확인도 해보고 또 추정을 한번 해보죠. 그럼 먼저 이 차도 시동을 끈 상태, 키를 뽑은 상태, 또 배터리 점프할 차도 키를 뽑은 상태로 지금 유지되어 있는 상태니까 배터리 점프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플러스 물리고요. 자, 마이너스 접지했다가 물렸습니다. 자, 여러분 어떻습니까? 지금 현재 그 예상대로 강한 스파크가 나네요. 저랬을 때 예를 들어서 키를 여졌다, 키가 들어가 있다든지 어느 상대방 차나 여차나 그랬을 경우에 서지 전압에 의해서 컴퓨터나 각종 오디오 이런 부분이 손상될 수 있는 확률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반드시 주의를 해야 됩니다. 그러면 이 차가 지금 왜 이렇게 강한 스파크가 나 있을까? 만약의 경우에 어떤 시스템에 문제가 있다라면 반드시 퓨즈가 나가 있어야 돼요. 나가 있어서 지금 이 스파크 안 일어나야 됩니다. 그런데 이 차는 특이하게 퓨즈가 지금 전혀 이상이 없는 상태 같아요. 왜? 전기를 공급을 해내 살아있기 때문에. 자, 그러면 배터리 마이너스를 한번 끌어볼까요?
자, 마이너스 끌었습니다. 끄고 배터리를 다시 한번 측정을 한번 또 해보겠습니다. 과연 몇 볼트나 나올까? 자, 배터리 점프선을 마이너스 뗐으니까, 지금 이제 배터리가 3V로, 3.2V로 여기 비춰보세요. 3.2V로 지금 현재 올라와 있죠. 마이너스를 다시 터미널 연결해 봤습니다. 연결해 놓고, 자, 찍어보니까 0.6V로 다시 떨어져 버렸습니다. 이걸 다시 한번 띄볼게요. 띄고 배터리 전압을 찍어보니까 3V로 다시 회복이 됐어요. 그렇다면 어디서 아주 강력하게 전류를 소모하고 있다, 그런 뜻이에요. 그래서 이제 제가 이런 차들이 간혹 종종 배터리 방전의 요소가 꼭 비단 어떤 우리가 쓰는 시스템의 문제뿐만 아니라 발전기도 여러분들 의심을 해봐야 합니다. 이 차도 지금 현재 주행하다가 갑자기 이런 현상이 나왔다는 거예요. 그래서 배터리를 지금 현재 경험상 측정을 해보니까 지금 배터리 전압이 아주 급격하게 떨어져서 완전 방전 상태 같아요. 그래서 지금 제너레이터 B단자를 끌어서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모자를 벗기고, 모자 벗긴 게 차가 시원하겠다. 자, 여러분, 지금 현재 여기 지금 제너레이터죠? 제너레이터 발전기 뒤에 12mm로 큰 이렇게 배선으로 이렇게 연결된 이 단자를 풀어 보겠습니다. 여기가 좀 따끈따끈하네. 제가 이걸 분리를 했어요. 자, 분리를 하고 배터리를 다시 한번 터미널을 연결하고 점프를 해서 시동을 한번 시도해 보겠습니다. 자, 이 부분이 지금 현재 장소가 좀 협소해서 장착 부위가 발전기를 갖다가 그 정확한 부위를 설명을 한번 더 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이게 발전기 신품이거든요. 신품에 지금 이 부분에 지금 현재 연결된 부위예요. 연결된 부위. 그렇죠? 이렇게 장착이 될 겁니다. 예, 장착이 되는데 여기서 지금 현재 이 빗불에서 전기를 생산을 해 가지고 배터리에다 공급을 해줘야 되는데 얘가 지금 현재 강력하게 전류를 갖다가 흡수해버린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걸 끊어 놓고 지금 현재 배터리를 다시 점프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걸 안전하게 임시로, 자, 쇼트 안 되게 해놓고, 터미널을 연결을 해 보겠습니다. 연결. 그리고 배터리 전압을 한번 측정을 해보죠. 또 측정. 지금 현재 0.5V 나오네요. 5V. 예, 5V. 지금 5V로 회복이 됐습니다. 자, 그러면 점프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같이 또 점프. 예, 역시 스파크는 나겠죠? 왜 나냐? 배터리가 지금 굶어 있거든요. 예, 5V 밖에 안 되니까. 다시 한번 측정해 볼게요, 이제. 자, 12.3V 나오죠? 12.3V. 그죠? 그러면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기 위해서 다시 배터리 마이너스는 끊고, 자, 끊고 마이너스 제거하고, 제거했습니다. 그러면 다시 비단자를 연결을 한번 해볼게요.
예, 알겠습니다. 촬영 중에. 예.
자, 협소하지만 제 손은 손가락이가 살짝 눈이 달렸어요. <laughs> 그래갖고 자, 정확히 연결됐죠? 그러면 여기서 다시 배터리 터미널 연결하겠습니다. 연결하고,
그거 그 에어컨 소리도 좀 난다. 그거 아니면.
자, 연결을 하고 배터리 지금 점프를 해 보겠습니다. 점프해서 아까 몇 볼트 했죠? 저걸 분리했을 때 12.3V 나왔죠. 자, 연결해 보겠습니다. 좀 더 스파크가 더 나오네요. 자, 다시 그럼 몇 볼트일까요?
자, 찍어 볼게요. 0.9V로 지금 뚝 떨어졌죠. 9V로. 그죠? 다시 띄고 9V.
나 배터리
예, 9V 떨어졌습니다. 예. 그러면 다시 이제 이 배터리 선을, 점프선을 제거를 하고 다시 그 제너레이터, 자, 선을 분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분리. 지금 키가 완전 빠져 있는 상태거든요. 오프된 상태이기 때문에, 자, 분리를 했습니다. 분리하고 안전을 위해서 장갑을 하나 씌워 놓고 절연해 놔야 되니까. 자, 이 상태에서 점프를 다시 해보겠습니다. 점프. 자, 점프했어요. 자, 지난 몇 볼트 나올까? 감독님 몇 볼트 나올 것 같아요? <laughs> 자, 12볼트로 다시 12.4볼트, 11.5 회복이 되죠? 그렇죠? 결론은 뭐냐? 발전기에서 전류를 생산을 해서 이렇게 배터리에다 공급해주는 장치가 반대로 전류를 어마어마하게 소모하고 있어요. 차라리 완전 단락이 됐더라면 지금 현재 이쪽에 배터리에 있는 이 퓨즈가 지금 현재 윽 하고 죽어 있을 겁니다. 끊어져야 정상인데 전류를 소모를 하고 있기 때문에 단락이 완벽하게 되지 않고, 단락은 됐지만 스테이터에서 단락은 됐지만 아마 이게 전류를 지금 소모하고 있는 것 같아요. 오래 놔두면 저기서 연기가 나고 불이 나겠죠. 그러나 전류를 지금 현재 시동이 급격하게 많은 전류를 소모하기 때문에 시동이 꺼져 버리니까 더 이상 발전도 되지 않고 더 피해가 없는 것 같습니다. 이런 사례들이 종종 나오니까 여러분들이 혹시나 전구 땅으로 방전 테스트를 할 때 꼭 제너레이터 비단자도 끌어놓고 봐야 된다는 거, 그걸 강조하고 싶어요. 끌어놓고 그 제너레이터에서 전류를 소모한 차량들이 여기서 대략 한 2% 정도 됩니다. 우리가 검사를 이렇게 많이 해보는 경험에 의하면 제 기준에서는 한 1, 2% 정도가 제너레이터에서 전류를 역으로 소모시키는 경우가 발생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꼭 이렇게 시스템만 보지 말고 또 충전 시스템도 꼭 확인해야 된다는 거 강조하고 싶고요. 제너레이터를 이제 지금 현재 비단자를 끊었으니까 이 상태에서 그러면 시동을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 시동이 걸릴까? 예, 걸려야죠. 이론적으로는 걸려야 됩니다. 자, 연결됐으니까 상대방 차 시동을 걸어 가지고 이 차를 시동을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
자, 상대방 차 시동을 걸면 몇 볼트일까? 이쪽 배터리가 13.5에서 14.5V 나오겠죠? 네, 13.2V. 지금 배가 고프니까 바로 14V가 안 나오네요. 자, 이 상태에서 시동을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 지금 시동은 걸립니다. 그러면 시동이 걸린 상태에서 과연 저 빗불에서 전기가 나올까? 한번 찍어 볼게요. 저희 공장이 원래 조금 시끄럽습니다. <laughs> 예. 자, 전기가 역시 전기 안 나오죠? 0.0. 그러면 반대로 저쪽으로 전기가 만약에 쇼트가 됐다면, 단락이 됐다면 저쪽으로 역으로 전류가 흘러 들어가겠죠? 그걸 한번 또 보여드릴까요? 보여드리죠. 제가 그 헤드라이트 전구를 이용해서 제너레이터 연결을 해 보겠습니다. 정상적이라면 전기가 전구불에 안 켜져야 됩니다. 자, 볼까요? 자, 이게 분리된 지금 제너레이터 전구고요. 제가 이렇게 선을 연결을 해서 지금 우리 직원이 선을 지금 D단지에 접촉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 전기가 역으로 어쨌습니까? 흐르죠? 자, 선을 이렇게 여러분 보시라고 지금 해놓은 거예요. 테스트 해주는 거예요. 이와 같이 많은 양의 전류를 방전을 시키고 있는 거죠. 그래서 제네레이터에서 급격하게 배터리 전류를 소모를 하고 있다는 거죠. 예. 그러니까 이것을 이제 우리가 제네레이터를 교환을 해서 또 정상적으로 작동이 되는가 확인 한번 해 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우리가 알고 있는 제네레이터 발전기를 교체를 했습니다. 보시죠. 이게 지금 발전기고 정상적으로 지금 교체가 된 상태예요. 그렇죠? 자, 이제는 그 배터리를 점프해서 시동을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어떻습니까? 이제는 스파크가 나도 아까같이 팍 나질 않고, 정상적으로 지금 현재 스파크가 이루어지죠? 자, 그렇죠. 저 정도 스파크는 일어날 수 있어요. 왜냐하면 배터리가 지금 현재 어느 정도 굶어 있기 때문에 스파크가 날 수가 있는 거고, 왜? 전압 편차가 생겨 있으니까 나는 거고, 아까는 어떻습니까? 팍 그러죠. 예, 배터리가 물론 굶어 있었지만 제너레이터에 대해서 강력하게 전류를 소모시키고 있기 때문이죠. 자, 시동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자, 시동이 걸렸습니다. 배터리 전압을 한번 찍어볼게요. 13.888V, 13.8V. 자, 여러분 정상으로 돌아왔습니다. 자, 문제의 HG 그랜저 alternator, 즉 발전기를 마이너스 단자에다 이렇게 장착을 한번 해서 이 부분을 바이스 프라이어로 <laughs> 꽉 한번 잡아놓고, 여러분들, 자, 고정돼 있어요. 고정됐으면 여기서 배터리 플러스 단자에다가 전기선을 엮어요. 자, 몸체는 마이너스죠? 그렇죠? 근데 여러분 이건 따라하시면 안 됩니다. 배터리에서는 완전 충전됐을 때 뭐가 나온다? 수소가스가 발생이 돼요. 수소가스는 폭발할 수 있어요. 그러나 이 배터리는 지금 어느 정도 방전된 배터리이기 때문에 수소가스 영향이 별로 없는 것 같아서 안전하게 진행을 합니다만, 그래도 따라하지 마세요. 자, 지금 현재 이 부분에가 전기가 스파크가 안 일어나야 돼요. 예, 어떻습니까? 강하게 스파크가 일어나죠. 아이, 따스라. 예, 일어납니다. 자, 그러면 전구를 가지고 전류가 얼마 소모하고 있는가 또 한번 테스트를 해봐야죠. 자, 어떻습니까? 예, 많은 전류가 흐르죠? 지금 현재 라이트 전구가 이렇게 밝게 한다는 게 엄청나게 전류를 소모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죠? 전류계를 가지고 또 확인했으면 좋겠지만 그럴 필요가 없는 것 같고. 자, 그러면 몸체는 더 덩치가 큰 거, 이걸 가지고 한번 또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테스트를 또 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고장. 자, B단자에다 플러스를 넣어볼게요. 자, 몸체 전기 왔죠? 그렇죠? 응, 다시 말 좀 들어라. 전기 왔죠? 그죠? 어쨌습니까? 전류 안 흐르죠? 전류 안 흐르죠? 자, 이게 정상이에요. 그러면 또 전구를 가지고 여러분들 보여드리기 위해서 또 테스트 해볼게요.
그
자, 전류가 소모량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미량이나마 이렇게 정상적인 제너레이터가 전류가 소모되는가, 방전의 요소가 있는가 또 한번 다 작은 전구를 가지고 한번 테스트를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그 자주 사용하는 특수공구 실내등 전구를 가지고 한번 또 연결을 해 볼게요. 몸체 접촉했을 때는 분기 전기 오겠죠. 자, 옵니다. 자, 그러면 배터리 빗불 비단자에다 연결해 볼게요. 어떻습니까? 전기 안 오죠? 이게 정상이에요. 이게 정상인데 지금 현재 얘는 너 저리 가. <laughs> 자, 얘는 전조등 전구를 가지고 해도, 그냥 요걸로 해볼까요? 꼬마 전구로, 실내등 전구로. 자, 역시 몸체 전기오죠. 벌써 전기 완화야 정상이겠죠? 옵니다. 자, 여러분, 이와 같이 방전의 요소가 이 제너레이터 내부에서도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혹시나 이게 나는 방전 테스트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모든 시스템에서 이상이 없어. 그런데 방전이 자주 일어나. 제너레이터를 의심해야 됩니다. 제너레이터 비단자 끌어놓고 여기다가 직접적으로 꼬마 전구를, 아니 실내등 전구를 연결해 보는 겁니다. 연결을 해서 전기가 만약에 여기서 불이 들어오게 되면 제너레이터 교체를 해야 돼요. 근데 이 차는 해도 해도 너무합니다. 예. 그래서 오늘 참고하시라고 여러분들한테 이 부분을 또 소개해 올렸습니다. 우리 정비하신 분들이나 또는 시청자 여러분들이 꼭 참고하실 것은 발전기인 제네레이터가 또는 alternator가 이렇게 발전을 시킬 수도 있지만 전류를 소모시킬 수도 있다는 거. 내부에가 단락이 됐다든지 코일이 쇼트가 됐다든지 아무튼 그런 문제가 발생되면 스테이터 코일이 여러 번 감겨 있잖아요. 감겨 있는 그 중간에서 예를 들어서 단락이 일어났다든지 다이오드가 나갔다든지 여러 가지 문제가 있을 수 있겠죠. 예, 그런 부분에서 문제가 오게 되면 뭐 1에서 2% 정도는 제네레이터에서 전기가 방전이 된다는 거 여러분 꼭 참고하시고 내 차도 제네레이터에서 방전이 되지 않을까, 여러분들 한번 테스트를 해 보시기 바랍니다. 충성 감사합니다.